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목마른 나의 영혼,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님만을 원합니다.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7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블레셋 사람의 방백의 수요대로 금독종 5과 금쥐 5마리라야 하리니 너희와 너희 통치자에게 내린 재앙이 같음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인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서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들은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궤가 그 본지역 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쥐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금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갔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제물로 드린 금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바 금쥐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놓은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대로였더라. 그 돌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에 오늘까지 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0,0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자리에 나오신 한 분 한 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큰 깨달음을 주시고 주님의 은혜가 경험되는 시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저희는 요즘 사무엘상을 보고 있습니다. 우선 사무엘상의 시대적 배경을 살피면요, 사사시대의 연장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타락의 끝을 달리던 시대라고 할 수 있어요. 대제사장이었던 엘리마저 영적으로 둔해져 분별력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또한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은 제사장이었는데요. 그들의 신분으로서 결코 용납될 수 없는 불량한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여호와께 드려야 할 제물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취함으로 악행을 저질렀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적 상황이 바로 사무엘상 초반이에요. 백성을 이끌어 가야 할 제사장 가문이 이렇게 타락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하지 않아도 뭐 뻔하겠지요. 그러면서 사장에 와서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근데요, 전쟁에서 블레셋에게 이스라엘 백성은 패배해요. 근데 그 패배의 원인을 어디서 찾냐면 자신의 불신앙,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의 소견대로 옳게 행동했던 그 시대에 하나님께 돌이키지 않고 회개치 않고 단지 언약궤만 들고 오면 승리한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근데 정작 언약궤를 갖고 왔지만 블레셋에게 처참하게 패배를 당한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오직 언약궤를 맹목적으로 가지고 나가는 그 어리석음을 범했던 것이죠. 결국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패배하고 언약궤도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의 진영에 언약궤는 7개월 동안 있게 되는데요. 우리 오늘 본문 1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7달이라. 네, 언약궤로 인해 블레셋 지역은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져요. 자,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그 7달 동안 그 블레셋 땅 가운데에 그들이 섬겼던 다곤 신상이 무너지고요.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지역, 그 곳곳에 독종이 돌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아스돗, 가드, 에그론, 블레셋의 주요 도시에 그렇게 독종, 오늘날의 전염병과 같은 것들이 돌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블레셋은 고민 끝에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그게 2절, 3절에 나오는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냐면 그들이 섬겼던 바로 이방신 그 제사장들을 불러서 복술자들을 불러서 종교적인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어떻게 하면 이 언약궤를 옮길 수 있을까 고민한 것이죠. 근데 제사장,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겼던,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블레셋에서 이방신을 섬겼던 그 제사장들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냥 보내지 말고 보낼 때 속건제를 드려야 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 전염병, 블레셋 땅 가운데 있는 이 전염병이 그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잘 알고 있듯이 레위기에 보면 속건제는 하나님의 성물이나 남의 물건을 범한 죄를 속하며 배상의 의미까지를 담아서 하는 제사가 바로 속건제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속건제물은 피 있는 동물로 드려져야 되는데 이들은 어떻게 하냐면 쥐의 형상인 금덩이를 만들어서 보낸다라는 것입니다. 그 쥐로 인해서 이런 전염병들이 다 퍼졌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 언약궤에 금덩이 쥐를 실어서 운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냥 옮기지 않고 어떻게 옮기냐면은 암소 둘을 택합니다. 아직 젖을 떼지 않은 그 암소 둘, 그러니까 자기의 새끼랑 이렇게 떨어뜨리고 암소 두 마리를 그 궤에 연결하는 거예요. 그리고서 궤를 운반하게 하는데, 만약에 이 소가 벧세메스로 가면은 이 큰 재앙이 하나님께서 블레셋에게 낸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우연히 일어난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 번도 멍에를 매지 않았던 암소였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새끼를 그냥 놔둔 채 수레를 이끌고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말은 거의 불가능하죠. 왜요? 암소는 본능적으로 자기 새끼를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암소는 어떻게 했을까요? 벧세메스로 올라갑니다. 우리 3상 6장 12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암소가 어떻게 해요? 울면서 쭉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어디까지요? 벧세메스까지. 본능에 충실한 동물의 이례적인 행동이 나타나는 거예요. 원래 이 암소는 새끼에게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본능적 동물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새끼를 냅두고 본성을 거슬러 울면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근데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뒤로 돌아보며 다시금 돌아가지 않고 그 벧세메스를 향해서 쭉 올라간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개입하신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블레셋에 임한 이 전염병은 하나님께서 깊이 개입하셨다라는 것을 블레셋 백성들한테도 드러냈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도 불러냈다라는 겁니다. 왜 주님께서 블레셋에게 이러한 것을 보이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블레셋에게도 너희가 믿고 따르는 신이 참신이 아닌 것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만이 역사를 운영하며 통치하는 유일한 참신인 것을 보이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대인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이방 민족 블레셋도 사랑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나타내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방 민족인 블레셋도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언약궤는 이스라엘 백성 쪽으로 넘어갑니다. 근데요, 이 넘어온 이스라엘 백성의 그 언약궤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행동하냐면 경솔함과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태도로 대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6장 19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5만 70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다라고요? 하나님의 언약궤를 들여다본 거예요. 사실 이 언약궤를 보지 말라고 민수기 14장에 기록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언약궤에 대해 경솔한 태도, 거룩하지 못한 태도로 지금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어떻게 됐죠? 5만 70명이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성경학자들의 주장에 따르면 70명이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5만은 다른 사본에 붙어있기 때문에 이제 첨가된 거예요. 그러니까 70명으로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 언약궤를 함부로 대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을 향한 어떤 경외의 마음이 없었고 인정하는 태도가 결여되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돼요? 동일하게 지금 블레셋에게 임했던 그런 심판과 같이 갑작스럽게 70명이 죽어나가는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신이 잘못했으면 하나님께 나아가서 돌이켜야 되는 것이 정상 아닌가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모습을 취하냐면 블레셋처럼 언약궤를 다른 곳으로 보냄으로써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에서도 잃어버린 법궤를 다시 찾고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금 회복되기를 원하셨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돌이키지 않고 어떻게 하면 문제를 빨리 해결할지를 보았다라는 것이죠. 결국 이 언약궤는 다른 곳으로 이동이 됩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이죠. 7장 1, 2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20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네, 그렇게 언약궤가 이동이 되고 어떻게 되죠? 그 언약궤를 거룩하게 그리고 대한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듯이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곳을 의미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우선적으로 회복돼야 될 것은 하나님을 참신으로 여기고 그분을 경외하고 거룩하게 살아야 하는 태도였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은 블레셋도 다루고 있지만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그분의 열정도 담겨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금 영광을 회복하자는 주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이죠. 잃어버린 법궤를 다시 찾아냈지만은 다시금 돌이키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오늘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는 지금 법궤가 어떻게 되어 있나요? 다시금 잃어버린 법궤를 다시금 찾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자리로 나아가고, 그리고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늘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을 인정하는 삶으로 거룩하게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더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죠. 첫 번째, 역사를 주관하시며 다스리시는 참 하나님만을 섬기게 하소서. 두 번째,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주어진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세 번째, 늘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하나님만을 내 삶의 주인으로 인정하게 하소서. 우리 이러한 기도 제목을 갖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나를 쉴만한 물가로 오 주께서 인도하네. 내가 음침한 골짜기라도 두려워하지 않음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안위해 주시네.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
주님 자비로움과 선하심 평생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 집에 거하리 영원히 주 찬양해. 오 주께서 인도하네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언제든지 어디서나 변치 않고 사랑해. 그 손길로 인도하네 따스한 손길로 인도해. 두려움 없고 실패 없네. 주의 사랑 나의 사랑.